지역구의 지역 현안입니다. 수없이 많이 있겠지만 추렸습니다. 첫 번째요, 우리 지역구의 강점과 취약점, 그리고 이 취약점이 있다면 그에 대한 해결 방안. 우리 구는 서울의 중심으로 주거하여 살기보다는 서울의 주요 기관들이나 기업이 밀집해 있는 상업지역의 중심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런 특성이 있는 지역의 강점, 취약점, 이에 대한 해결 방안이 무엇일까요? 먼저 박성준 후보님께 부탁합니다.
이제 우리나라의 역사의 5,000년 역사를 보면 큰 대전환 시점이 오죠. 고려 말에 개성에서 수도 이전을 합니다. 조선이 개국되면서 태조 이성계가 한양도성을 하면서 그 이후에 이제 서울의 중심이 됐는데, 제가 예전에 이제 박완서 작가.